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어떻게 해야 되냐? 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
권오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저희 식구인 권오현 팀장과 같이 콜라보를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 오래된 구독자분 중에 비공개님께서 저희 권 팀장과 같이 촬영을 하면 보기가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저희가 시간을 내서 촬영에 나왔습니다. 지금 강아지 소리가 뒤에 있는데요.
네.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정환형 채널에 처음 나오게 되는데요. 제가 이제 편하게 그냥 평소에 형이라고 부르니까 오늘도 그냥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도 계속 출연은 하고 싶었었는데 사실 시간이 안 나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서로 시간을 맞출 수가 없었는데 오늘 다행히도 이렇게 시간이 맞아서 나오게 됐으니까요. 오늘 저도 영상을 촬영할 거고 김정환 팀장님도 정환이 형도 영상을 촬영할 건데 두 개 모두 같은 집이긴 하지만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나와 있는 곳이 어딘가요?
여기는 문산 당동리입니다.
아까 올 때 보니까 새로운 도로가 지금 막 뚫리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지금 11월 7일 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한 4km 정도 떨어진 곳에 개통을 하는데,
아니, 4km 아니에요. 내가 운전하고 올 때 차 내비 남은 거리를 보니까 2km였고 남은 시간은 3분 정도니까, 그리고 여기 오는 데까지 신호가 하나밖에 없어서 3, 4분 정도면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를 탈 수 있어요.
2km였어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정정하겠습니다. 약 2km 정도 떨어진 곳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하는데요. 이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서울 상암까지 걸리는 시간은 자차 기준으로 약 20에서 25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빌라 촬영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빌라 복층 가격 솔직히 얼마 합니까?
빌라 복층이 4억대가 다 넘죠. 네, 네, 그렇죠.
4억 후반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주로 설명을 드리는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단독주택을 촬영을 할 건데요.
엄청납니다.
복층 빌라 가격 비슷합니다. 3억 9천과 4억 2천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놓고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다 상이해 있었죠.
네, 조금씩 달랐는데요. 지금 3억 9천부터 4억 2천대까지 대지 평수별로 좀 상이합니다. 도로 지분이 보통 한 23평 정도 빠지기는 하는데요. 전체 합치면 123평부터 약 150평대까지 이렇게 네 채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인사 영상이 조금 긴 것 같은데 제가 이 인사 영상을 찍기 전에 잠시 점검을 했을 때 2층에서는 한강이 보이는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한 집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이른 시간에 왔는데 손님들이 자주 와서 촬영하는 시간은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2층에 올라가서 보여드릴 테지만 여기는 2층에서 한강이 보이는 위치가 꽤 괜찮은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도 앞동들은 이 산을 볼 수 있는데 지금 두 세대는 분양이 돼서 입주를 했고, 저기 아래쪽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집이 있습니다. 저기도 앞쪽에 한강과 이 산을 볼 수 있는 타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김정환 팀장님이 이제 초반에만 말씀을 좀 해주시고 나머지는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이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습니다. 외장은 스타코, 파벽, 그리고 지붕은 스페인산 기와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도시가스 난방은 아닙니다. 충전식 LPG 벌크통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하수도 기반시설은 잘 갖춰져 있는데 오폐수 직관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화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주차장은 보시는 것처럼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 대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에 조금 더 할 수 있죠?
예, 단지 내 도로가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도 주차를 충분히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먼저 제가 보니까 이 타입 말고 다른 타입은 주차를 두 대 할 수 있는 집들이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좀 골목 안쪽으로 될 수 있는 집들도 있었는데 지금 3억 9천이 두 세대, 4억 2천짜리가 두 세대, 3억 9천짜리는 이 안쪽으로 추가 주차를 더 할 수 있는 타입들도 있었습니다. 마당은 이 앞으로 해서 여기가 메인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나 넓게 돼 있는데 이 건축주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 주차장 앞쪽으로 해서 따로 대문은 설치를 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대문은 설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마당이 더 이어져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이 거실 앞 데크도 나무 데크는 아니고요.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까지 오니까 전망이 확실히 좀 좋아요. 이 앞에 집이 있긴 한데, 네,
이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뒤쪽에도 막힘은 전혀 없네요.
여기서 본다면 저쪽에 임진강이 보입니다. 아주 가깝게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뻥 뚫린 전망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이 노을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이 많이 협소했는데요. 여기는 경사가 있어서 법사면 처리 때문에 지금 경사가 있는데, 여기는 나중에 데크를 시공을 하고 저 앞에 보이는 펜스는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주차를 하는 앞쪽에는 마당이 건물 때문에 약간 그늘이 졌었는데 여기에 데크를 시공을 하면 여기가 오히려 앞마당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당이 확실히 더 넓어지겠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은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어락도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레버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들어오면 여기가 세대 현관인데요. 여기서 본다면 좀 세로폭이 긴 편입니다. 작은 현관은 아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3칸인데 크게는 3칸이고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6칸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중문인데요. 망입유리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자, 들어오면 좀 독특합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따로 뭐 경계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은 상당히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적이 어떻게 돼요?
1층이 23평 이렇게 되고요. 2층이 13평, 그러니까 36에서 37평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에는 방도 있는데요. 일단 여기 거실 주방이니까 만약에 여기를 거실처럼 쓰겠다 그러면 이쪽이 아트월이 될 거고요.
잠시만요.
네, 이쪽이 아트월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소파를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거실과 주방 중간쯤에 놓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쪽에다 놓고 딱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향이, 지금 창이 이렇게 통창이 두 개가 만들어져 있는데 방향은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이쪽 창에서 봤을 때는 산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전망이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쪽 창에서 볼 때는 살짝 조금, 아쉬움이 있죠.
맞죠?
예, 앞집에 좀 막혀 있는데 남향이라서 해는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또 창호는 KCC 이중창이 사용이 됐습니다. 자, 주방 공간은 지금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자리가 이쪽에 한 대, 그리고 만약에 식탁을 놓지 않겠다 그러면 여기에다 추가 한 대를 더 놔도 좋을 것 같은데, 분명히 식탁은 설치를 하실 거니까 식탁 자리가 여기긴 한데 식탁을 살짝 옮겨서 놓고 이 공간에 김치냉장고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이 건축하신 분이 분양가가 싸다고 해서 자재를 수입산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 국산을 사용했고 외장재도 지붕만 Spanish 기와를 사용을 했고 다른 자재들은 다 국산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마 아버지께서도 계속 건축을 해서 이어서 내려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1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뭐 보통 사이즈의 공용 화장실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샤워부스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샤워기만 저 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다용도실도 아주 넉넉한 크기는 아닙니다. 자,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는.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큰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1층 방인데요. 사이즈가 꽤나 넉넉한 편이더라고요. 네, 사이즈는 이제 표시를 해드릴 건데 작은 방은 아닙니다. 다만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거나 화장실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쭤보니까 붙박이장은 굳이 요새는 뭐 오래된 장을 쓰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 비용 뭐 얼마나 한다고 설치 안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얘기를 해주시면 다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다 살펴보신 겁니다. 굉장히 심플한 집인데요. 이렇게 거실, 주방, 그 다음에 큰 방, 다용도실, 그 다음에 1층에 메인 욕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요거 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는 전부 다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고요. 네, 여기 2층으로 올라오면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뭐 거실처럼 쓸 수 있다기보다는 그냥 지나가는 통로 정도. 그런데 작은 통로는 아닙니다. 여기도 여유가 좀 있는 편인데 빈 공간에다가 뭐 수납장 같은 거 채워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올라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있고요. 이 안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이즈는 3000에 3000이니까 여기도 작은 방은 아니죠. 성인이 써도 좋을 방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 방 바깥으로 해서는 작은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런 베란다 공간.
여기 나오면 이 앞쪽에 지금 단풍까지 져서 이쁜 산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이 방을 사용하는 분은 또 이런 또 장은 앞방보다는 작지만 또 이런 걸 즐길 수 있는 작은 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형이 그 자주 얘기하는 뭐 썬룸 이런 걸로 막을 수 있나요? 위에도 지금 현재 뚫려 있는데, 예, 그렇게 막아서 또 작은 아늑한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준공 나 있으니까는 얼마든지 막으려면 지금 저 앞에 입주한 집들은 다 썬룸을 가격을 많이 들여서 꾸며놓은 집들이 있었습니다.
예, 맞아요. 참 예쁘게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것도 비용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 건축주 사장님께서 실비 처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역시 화끈하시네요. 자, 여기가 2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1층 욕실보다는 살짝 좀 줄어든 느낌이 있는데 충분히 샤워는 할 수 있도록 만들어는 놨습니다. 역시 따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샤워는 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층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은 방금 보셨던 방보다는 확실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이 길이가 4차원이 넘기 때문에 아주 큰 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층 방보다는 여기를 안방으로 쓰시는 게 어떨까? 역시 붙박이장은 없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말씀만 하시면 사장님께서 화끈하시니까 다 설치를 해 주실 겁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을 다 해줄까요?
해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까 그 말씀하시는 걸 봐서는 성격이 아주 화끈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곳은 여기 2층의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이 2층 테라스 공간에는 정말 넓어요. 이게 지금 만약에 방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나눠서 두 개로 방을 써도 좋을 만큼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장님께서는 위에다가 넥산으로 씌운 다음에 앞에 폴딩 도어를 전부 설치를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하면 비용은 조금 들지만 이 공간을 뭐 운동시설이라든지 또는 영화관 이런 용도로 충분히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 앞에 사장님이 살던 집은 저 한쪽 벽면에 스크린을 달고 그리고 나머지 공간에 운동기구들을 갖다 놓고 헬스장으로 또 다목적 멀티룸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 테라스를 보니까 여기에 따로 수도는 설치가 돼 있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물을 쓰시겠다 그러면 저 2층 화장실에서 호스를 연결해서 끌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수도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망을 한번 좀 볼게요. 여기 올라오면 전망도 정말 좋습니다. 이 앞은 산 전망이고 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전망까지 좋고 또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문산에 있는 단독주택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권오현 팀장 채널에 빌라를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